안녕하세요, 황영웅 팬 여러분. 저희는 황영웅 월드입니다. 황영웅에 관한 최신 소식과 스토리를 전달하는 공간입니다. 항상 그의 무대를 사랑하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황영웅에 관한 가장 핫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황영웅은 그의 이름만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최근 그의 인기는 광고 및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른들에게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로서 광고 모델로 선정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주목받는 이름은 바로 황영웅입니다. 이미 많은 브랜드와 협업한 영웅은 새로운 얼굴로 황영웅을 선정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이는 그의 무한한 잠재력과 미래의 가능성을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사실 황영웅과 임영웅 사이에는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난 15회 JTBC 라이프에서는 황영웅과 임영웅이 조용히 대화를 나눈 사연이 공개되었습니다. 임영웅은 황영웅으로부터 많은 조언과 지지를 받았으며 그의 따뜻한 배려에 감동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우정은 정말 따뜻하고 감동적입니다. 황영웅은 이미 23년의 긴 경력을 자랑하는 가수로 그의 음악적 업적과 인간미로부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를 응원하고 싶어하며 임영웅 역시 황영웅과의 교류를 통해 더 많은 음악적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황영웅의 활동과 그의 빛나는 미래에 주목하고 응원해주세요. 그와 함께하는 길에서는 항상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필요합니다. 황영웅의 음악과 스토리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황영웅 월드에서는 항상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황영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함께 황영웅의 빛나는 무대를 응원합시다.